1차로 세척을 합니다. 저희가 세척을 한 다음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뿌려가지고 살균 소독을 하는 거거든요.
네, 네. 아, 그래서 이렇게 한번 소독하고 그 열탕으로 한 번 더 하시고요.
예.
네.
예, 저희가 18도를 맞추고 있고요.
컨트롤은 항상 잘 하고 있고요.
보존식을 저희가 보관할 예정입니다.
아, 보존식은 3주간 있는 거고요.
예.
네.
샐러드는 이제 우리가 소독할 때 차염소산으로 해가지고.
샐러드는 노바이러스. 이거를 이제 저희가 유전자 이게 생활 구조로 7.0, 0.75 바이러스까지 같이 되는 거 아니면 노로바이러스 별도의
7.5로 두 번이요. 아니요, 노로바이러스는 전처리가.
1980년 정도 소화가 가능한 바로 이제 여기가 지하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어서 바로 1층에 나왔습니다.
마시고 최대한.
지금부터 APEC 제3차 고위관리.
는 조리 종사자 등.
국제 행사에서 식중독이라는 것은 땅의 지반과 같다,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관련된 행사들이 아무리 잘 진행돼도 식중독 한 건이 발생하면 전체 다른 팀들의 역할이 다 흔들리는 게 있기 때문에 APEC SOM1이 식중독 0건이었고 APECSOM2도 이제 0건이었습니다. 이 SOM3도 이 0건의 릴레이를 이어갈 수 있도록 각별히 더 신경을 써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식중독에서 우리를 지켜주는 지킬 박사, 그겁니다.
네.
지킬 박사 하이드가 아니고요. <laughs> 지켜주는 지킬 박사 식약처 대표 캐릭터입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하나, 둘, 셋. 식중독에서 잘 지켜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감사합니다, 시장님.
네, 감사합니다. 식중독에서 지켜주는 지킬 박사라고요? 약간 식중독에서 지켜주는 스모어 마스터 그런 건데요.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아다쉽게 잘 챙겨주세요. <laughs> 알겠습니다.